세상에 이런 덱이 독특한 나만의 덱.
勝者のハイクオリティなプレーに興味津々です。
모두를 즐기고 싶을 때 뉴토리얼이 있습니다. 와!
와, 이번에는 시청자분들의 독특한 덱을 받아서 저와 KK 선수가 대결을 펼쳐볼 거예요.
어, 준쌤과 KK 선수 모두 모두 떨리시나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길 것 같아가지고 전혀 떨리진 않는데 프로 선수 입장에선 좀 지면은 이미지에 타격이 갈 수가 있으니까.
어, KK 선수는 어떠신가요?
うん、頑張ります。
<laughs> 먼저 저희가 사전 프로모션 영상을 통해서 시청자분들께 덱을 받아봤는데요.
아, 겸손해요.
약 일주일 만에 무려 사백 개 정도가 왔어요. 대단하죠? 그중에 저희가 엄선하고 엄선해서 총 네 개의 후보를 골라봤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썸데이님께서 보내주신 세이덱 첫 번째.
아, 저도 무덤 덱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무덤 덱은 쓰고 싶지 않아요.
네.
面白いデッキ。
플레이 팁을 보내주셨는데요. 첫 번째, 로얄 훈련병은 카운터용이다. 두 번째, 무덤도 카운터용이다. 세 번째, 상대 공격을 열심히 카운터하다가 수비하지 않는 라인으로 공격한다. 저희가 후보 리스트를 보여드리면 도와주시는 자문위원이 계신데요. 이 덱을 보고 이렇게 괴랄한 덱은 처음 봤다라는 감상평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덱 보여드릴게요. 고스트라이더님께서 보내주신 세이덱 두 번째. 해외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덱인데 이 덱으로 아레나 십에서 실버 리그까지 갔다고 합니다. 플레이 팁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상대가 덱을 낼 때까지 기다린다. 두 번째, 상대가 먼저 덱을 내지 않는다면 뒤에서 메가나이트나 페카를 배치한다. 세 번째, 엘릭서 두 배 타임이 되면 메가나이트를 놓고 뒤에 페카와 마법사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를 배치한다. 이 덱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어, 아까 무덤 덱을 다시 쓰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laughs> KK 선수는?
私は使えません。
<laughs> 아, 이런 덱인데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덱인데.
어,
네, 다음 슈퍼셀 지망생님께서 보내주신 세이덱 세 번째, 레드불 엠이오 한국 우승자의 자작 덱이라고 합니다.
가장 좋아 보이는 덱이에요. 이거 쓰고 싶어요.
음,
이거 쓰면 다 이길 것 같아요.
まあ、良いデッキです。
플레이 팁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해골통과 광부로 타워 데미지 누적. 두 번째, 위니 카드로 상대 스펠을 뺀다. 마지막으로 헌팅킬러님께서 보내주신 세이덱 네 번째 플레이 팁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선패가 토네이도 번개일 경우 풀어준다. 두 번째, 빅 유닛 혹은 호그라이더는 건물로 철벽 방어. 세 번째, 엘릭서 두 배 타이밍 때부터 공격 들어갑니다. 이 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難しい。
이거 쓰고 싶지 않아요.
아, 어, 이렇게 되면 세 번째 덱이 가장 인기가 좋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 후보 네 가지를 만나봤잖아요. 마음속에 첫 번째, 두 번째 덱을 고르자면 어떤 게 좋을까요?
첫 번째는 그 세 번째로 소개시켜줬던 그 해골통 덱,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무덤 덱.
음, 음, 무덤덱. 무덤덱 잘하시잖아요.
네, 그게 두 번째로. 그쵸.
<laughs>
그나마 제일 정상인 것 같아요.
うん、み、見て、私も同じ。さんばんが最初で、いち、最初のやつがにばんめ。
정말 준쌤께 죄송하게 됐지만 어, <laughs> 어, 오늘은 첫 회니까 선수님께 베네핏을 드리는 걸로 해서 KK 선수님께서 첫 번째와 세 번째 덱을 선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어떡하라고. <laughs>
<laughs> 잘할 수 있어요.
네? <laughs> 그, 그게 할 말이야?
파이팅!
<laughs>
준쌤과 KK 선수의 대결 바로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강력한 거 나왔다. 어, 이걸
헉! 나무 훈련병 나왔어요.
필살기 간다. 어, 화살이 있었어? 지금 하기가 싫어진다. 아, 상황이 너무 안 좋고요, 지금.
어... 정말 괴랄해서 쓰기 싫다고 하셨던 그 덱인 것 같은데.
생무덤?
<laughs>
아, 그런데 이 덱이 제 덱보단 좋은 것 같아요. 자, 깔끔하게 수비했고요.
아니에요. 아니요. 이길 수 있어요.
무덤 별거 없죠? 이거 침착하게 하면 이길 수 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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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다. 점프! 홀짝! 역시 안 되죠.
아, 정말 막상막하네요.
아, 이거 망했어요. 막상 막하가 아니고 제가 너무나도 안 좋습니다.
지, 지고 있나요?
간다. 메가나이트! 좋았어. 가자.
うわ。
자, 어떻게 KK 선수가 막을 건지.
분노!
어이구. 화난다, 화난다, 화난다.
야, 화나, 나, 나, angry, angry!
준쌤 화난다, 준쌤 화난다.
Angry! 당황했어, 당황했어.
화이팅! 데모 가요.
화살 빠졌죠? 이럴 줄 알았죠?
어?
예측했죠? 뻔한 플레이, 아.
オッケーオッケー。
어, 비슷해졌어요, 비슷해졌어요.
아, 잠시만.
おう。
이거 반칙 아니야, 이거?
자, 서든데스 들어갑니다.
자, 간다. 메가나이트 간다.
<laughs>
가자, 할 수 있다. 오, 잠시만, 이거 미니페카 안 돼, 안 돼, 미니페.
어, 썰렸어, 썰렸어.
오케이, 마법사 살렸고. 살렸고, 게이득. 좋았어, 가자. 아, 잠시만, 잠시만.
아,
타임, 타임, 타임. 자, 가자!
어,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한 번 더 가자.
어떻게, 어떻게?
당황했고요, 지금. 당황한 거 보이죠? 아, 아, 부, 아, 분노 안 맞았어.
아, 미니페카, 미니페카.
아, 이거 마법사 분노 맞았어야 되는데.
아, 아, 완전 잘 막았는데?
아, 잠시만. 아, 생각보다 잘 막는데?
<laughs>
아, 잠시만.
할 수 있어.
나 이거 왠지 끝날 것 같아, 느낌이. 이거 오른쪽 막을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해무. <laughs> 아, 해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타임, 타임!
어,
오케이! I'm winner! 오케이! I'm winner! So easy!
아, 아, 오른쪽에 모든 시선이 깔렸었는데. 네, 첫 번째 대결에서는 준쌤이 이겼습니다. 와. 네, 그러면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는데요.
후, 후.
아, 이거 너무 무겁다 이거. 근데 낼 수 있는 카드가 없어요.
사, 사 점 삼이에요.
네, 낼 수 있는 카드가 없는데 지금. 가자.
어.
아!
お、お。
임페로노 어! 실수 mistake mistake. <laughs> Mistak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어, 해골통 공격 들어와요.
Thank you, man. 촉촉촉촉. Game over. So easy. 이 정도면은 이제 지기 힘든 수준 맞죠? 자, 게임 더럽게 갑니다. 석궁 그냥 수비로 쓰면서 공격 안 가죠? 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 KK 선수 지금 홈 버튼 누르고 싶, 싶을 거거든요.
<laughs>
<laughs>
Yes.
뭐가 괜찮아? 괜찮은 척하는 거지.
화이팅!
어?
어.
My mistake.
오케이, 쌤쌤. 다이조부.
인페르노 타워. 아! 늦었어. 반응 속도 늦었어. 아, 인페르노 타워 나올 줄 알았는데. 옴! 타임, 타임, 타임.
광부, 광부, 해골통 왔어요. 해골통 왔어요.
Oh my god.
해골병사! 이래, 이래, 이래!
Oh my god, 토네이도.
아!
Oh my god.
Go, go, go.
Oh my god.
아! 아, 광부 계속 공격 들어가죠.
어, 잠시만. 이거 어쩌다 이렇게 됐는데.
칠십이! <laughs>
잠시만, 타임.
あ、
아, spell로, spell로 끝낼 수 있나요?
오케이, man. Bye bye, man.
Spell로 끝낼 수 있나요?
You are lose.
Spell, spell, spell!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オッケーオッケ
어,
괜찮아, 괜찮아.
ーオッケー。
행운의 들어갑니다. <laughs>
내가 유리하죠? 좋았고요. 아, 아, 저거 뭔데 저거. 아, 짜증나게. 어? 뭐야, 어, 킹타를 노린다고?
아, 킹타워 가나요? <laughs> 오, 오른쪽 어떻게 막죠, 준쌤?
이걸? 이거 어떻게 막으려고? 이거 석궁 어떻게 막으려고? 어?
おー。
Bye bye, man! Bye bye!
어, 준쌤 어떻게 하죠?
수고링!
아! <laughs> 아, 이렇게 끝나나요.
Good game! Good game! Thank you!
아.
<laughs>
아, 진짜 최강, 세계 최강 얄미움이다.
네, 이렇게 해서 세계의 대결 준쌤과 KK 선수가 경기를 한 결과 준쌤이 이겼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자, 승리 소감 한 말씀 하시죠.
아, 그래도 제가 이제 상성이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쉽게 이겼던 것 같습니다.
아, KK 선수가 진짜 아쉽게 진 것 같은데 왜 진 것 같아요?
は少し緊張していたっていうのと、あと、うん、悔しいですね。私のデッキでまた彼に挑みます。
두 분이 덱을 사용하셨잖아요. 보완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一つ目のデッキは呪文が矢の雨しかないから、ウィザードが少し辛かった。ふたつめもスペルが雪玉しかなくて、あのクロスボウに対してやはり何もできなかった。
그러면 준쌤은 보완할 점이 있었나요?
그냥 덱을 다 바꿔야 돼요.
아. <laughs> 마지막으로 서로 대결해본 소감 먼저 KK 선수님께서 먼저 말씀해주세요.
デッキは面白くていいデッキだったんですけど、ちょっと僕が使いこなせなくて負けてしまって悔しいです。
<laughs> 그러면 준쌤은 어떤 소감?
어, 너무나도 좀 참신한 그런 기회였고 또 이렇게 KK 선수와 같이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아, 아까 굉장히 열심히 하시던데.
네, 아, 열심히 게임은 원래 열심히 해야 돼요.
어, 마지막으로 KK 선수님 오늘 뉴토리얼 출연하셨는데 어떠셨나요?
あ、日本にはやっぱこういう番組がないんで少し驚いたんですけども楽しかったです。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시청자분들의 덱 계속 계속 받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SISN
KK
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